반갑습니다. 이 면역력이라는 것이 우리가 이제 일반적으로 생각할 때 면역력 하면 기운을 생각을 하잖아요. 그죠? 예. 우리 기운이 얼마나 되느냐 이런 기운을 생각하는데 그 기운을 개인 개인마다 어떻게 측정을 해요? 그렇죠? 측정하기가 좀 힘들죠?
네.
근데 이 면역력을 키우는 방법이 있어요. 키우는 방법. 저번 시간에도 얘기했지만 감기가 왔어요. 그죠? 감기가 오면은 어디로 가요? 병원 가야죠. 네. 당연히 병원을 가요. 그죠? 네. 그런데 외국 사람들은 병원을 안 가요. 우리나라 사람들은 막 감기만 걸리면 병원 가는데 외국 사람들은 병원을 안 가요. 근데 감기가 왔다는 것은 뭔가 하면은 내 몸이 차가워졌기 때문에 그 차가워진 몸을 따뜻하게 하기 위해서 우리 몸에서 작용을 하는 거예요. 세포 스스로 운동을 하는 거예요. 열을 내고. 그런데 이때에 감기약을 먹죠. 감기약을 먹죠. 그죠?
네.
근데 감기는 원래 감기는 약이 없는 겁니다. 왜 그런가 하면은 내 몸의 저항력을 키우기 위해서 세포가 열을 내는 건데 어떤 약을 먹어줘요? 그렇죠? 약이 없는 거예요. 근데 한 번 감기가 왔어요. 어떤 경우에 와요? 환절기에 감기가 많이 오죠. 이 계절이 바뀔 때, 아니면은 이 날씨가 더웠다, 또 갑자기 비가 왔다, 이렇게 막 온도 차이가 심할 때에 이 감기 온단 말이에요. 그러면 처음 감기 왔을 때에 그 감기를 이겨내야 돼요. 그러면은 두 번째 감기가 오면은 어떻게 돼요? 내 몸 이겨낼 수가 있어요.
첫 번째 이겼기 때문에 두 번째는 이길 수가 있어요. 근데 첫 번째 감기약을 먹고 감기약을 먹어가지고서로 감기가 없어졌다. 그러면 두 번째도 똑같은 현상이 또 일어납니다. 또 일어나요. 그래서 우리가 면역력을 키우는 것은, 이 면역력을 키우는 것은 어떤 상황이 벌어졌을 때 그 상황을 내 스스로 이기고 나가야 돼요. 이기고 나가야 돼요. 지금 우리나라가요, 이거 이제 정치하고는 좀 틀리는 얘기인데, 자, 미국하고 소련하고
다 있네요, 이제.
중국, 일본, 자, 우리 남한과 북한은 같은 동포예요. 그렇죠? 네. 그래서 같은 동포끼리 통일을 하면은 좋은데 엉뚱한 나라에서 지금 관리를 하고 있어요. 우리나라를 지금 관리를 하고 있어요, 지금.
딴 사람은 또 와서 하면.
네. 왜 그래요? 우리가 면역력이 약하니까 이 강한 나라에서도 지금 우리를 얕보고 있는 거예요. 근데 자주국방이라는 말이 있죠. 자주국방. 내 스스로 나라를 지키자. 그 얘기인데, 자주국방을 해가지고 내가 몸이 건강하고 면역력이 강하면요, 다 필요 없어요. 그렇겠죠? 다 필요 없어요. 근데 우리는 항상 지금 여기에 의존을 하고 있어요. 우리나라의 모든 수출 물량의 70% 이상이 다 미국으로 가요. 또 우리가 6.25 사변을 겪고 난 다음에 우리 그 국가적으로 재정도 약하고 우리 국민들 생활도 약할 때 미국에서 원조를 엄청 많이 받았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만큼 살게 됐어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도 미국의 원조를 받는 거예요. 그렇듯이 이 면역력도 똑같습니다. 한 번 내 어떤 그 상황이 벌어졌을 때 그 상황을 내가 스스로 이기고 나가면 다음 상황도 이길 수가 있는데 그 상황을 못 이기면은 똑같은 상황이 계속된다는 얘기죠. 똑같은 상황이. 제가 저번 시간에 이제 시간이 조금 짧아가지고서 얘기를 안 했는데, 이 쓰쓰가무시 병 아세요? 쓰쓰가무시 병 아세요?
네.
누가 해보신 분 있어요?
걸려갖고 해보신 분?
쓰쓰가무시 당해보신 분 있어요? 없어요?
아니요.
없어요.
아깝다.
걸린 거.
쓰쓰가무시가 이 찐득이가 우리가 이제 야외 나가서 이렇게 놀고 그러다 보면은 찐득이가 우리 몸에 붙어요. 그럼 그 찐득이가 문다는 얘기죠, 그죠? 물면은 그 찐득이의 독이 우리 혈액 속으로 들어가면서 발진이요, 발진. 그러면 거기가 부어요. 이렇게 벌겋게 부어요. 물린 자리가. 그러면 얼마나 가려워요. 이걸 긁는다는 얘기예요. 가려우니까. 그럼 그것이 퍼지는데 그 자리만 퍼지는 게 아니라 갑자기 여기도 나타나고 여기도 나타나고 막 나타나는 거예요. 네. 그때도 예방을 안 하고 놔두면은 이제 고열이 나오는 거예요. 고열, 막 열이 막 나는 거예요. 그러는데 이 쓰쓰가무시를 예방하는 방법. 이제 앞으로는 뭐 야외 나가서 잔디밭에 가서 놀아도 되고 뭐 아무 데 가서 놀아도 괜찮아요. 이 예방법만 알면은. 예. 자, 발진이 와가지고 빨갛게 부었어요. 그죠? 여가. 그러면 피부가 지금 여기, 지금 내가 여기 잘 안 보이죠? 예. 여기가 지금 그 증상인데 이게 지금 다리 이쪽으로는요, 말도 못해요, 지금. 예, 말도 못해요. 지금. 엄청나죠. 근데 가려우면은 무조건 긁으세요. 가려운데 참으면 안 돼요. 무조건 긁으세요. 긁고 나면은요, 시원하면서도 막 따갑고 아파요. 그렇죠? 네. 꼭 쓰쓰가무시가 아니더라도 피부에 어떤 그런 증상이 나타나는 경우가 있어요. 예, 대장이 약하면은 그 피부에 그런 발진이 주로 나타나는 게 있어요. 그거를 이제 뭐 아토피라고도 하고 이런 얘기를 하는데 그런 증상이 조금씩 조금씩 나타날 때 어떻게 하는가 하면요, 막 긁고서 딱 놔둬요. 그러니까 서로 소금물을 진하게 타요. 소금물. 그걸 발라줘요. 거기다가 발라줘 버려요. 자, 찐득이는 육지생물이죠.
육지생물이잖아요. 그죠? 근데 바닷물에 들어가면 죽어요, 살아요?
죽어요.
죽죠? 당연히. 제가 저 먼저 시간에도 얘기를 했지만 이 세균이 하루에 280번을 번식을 해요. 그러면 280번을 번식을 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손을 닦고 돌아서면 도로 그만한 숫자가 또 있고, 닦고 돌아서면 그만한 숫자가 또 있어. 그렇게 번식률이 강해요. 그러니까 상처가 났다는 것은 무슨 말인가 하면요. 자, 여기가 상처가 이렇게 났어요. 그죠? 그러면 세균은 여기를 들어오려고 하죠. 이 세포 속에 있는 영양분을 자기네들이 먹어야 세균도 사니까 들어오려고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 속에 있는 백혈구는 못 들어오게 막을 거 아니에요. 당연하잖아요, 그게. 예. 외국에서 적이 쳐들어오면 우리나라는 군인이 나가서 막는단 말이에요. 똑같은 거예요. 근데 이게 얼마나 전쟁터가 큰가 하면요, 워터루 전쟁터보다 더 커요, 여가. 그러니까 세균이 수억 마리가 여기에 지금 붙어 있는 거예요. 들어오기 위해서. 그러면 가려운 곳은 요만큼밖에 안 되는데 긁으면은 막 이만큼 또 벌어지죠. 그래서 조금 요만했던 것이 이만큼 벌어지죠. 예. 긁고 나서 가만히 놔뒀다가 한 2, 3초 지난 뒤에 소금물을 여기다 싹 발라버려요. 그럼 여기 있는 세균이 어떻게 되겠어요? 죽죠? 그러면 백혈구가 어떻게 되어 있어요? 자, 전쟁이 종식되는 거죠. 예. 근데 종식되는 게 아니고 금방은 죽어요. 근데 소금물이 또 마르고 그러면 세균은 또 달라져요. 또 달라져요. 하루에 280번을 번식하니까 얼마나 많아요. 그러면 백혈구는 그동안 전열을 정비하고 재정비하고 다시 또 싸울 준비를 한다는 얘기죠. 그만큼 여유를 주는 거죠. 그게 뭐예요? 백혈구의 그 면역력을 키우기 위해서 소금물로다가 세균을 죽여주는 거예요, 내가.
그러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요? 세균도 계속 죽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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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 보면 결국은 기운이 없으니까 못 들어가요. 결국은 우리가 얘기하는 상처가 아물기 시작하죠. 아물을 때 되면은요, 또 가려워요. 그렇죠? 해보셨죠? 상처가 아물을 때 되면 또 가렵단 말이에요. 근데 그때는 긁으면 더 나요. 예, 어린애들은 모르니까 가려우니까 막 긁는다면 더 심해져요. 그럴 적에는 가려우면은 그 부위만 살살 긁고서는 소금물을 또 갖다 줘요. 보름 정도 되면은요, 제가 지금 한 보름 됐거든요. 보름 정도 되면은 없어져 버려요. 상처가 싹 나서 버려요. 예. 그 스스가무시라는 것이 사실 무서운 병인데, 병원에 가가지고서로 주사 맞고 약 맞으면, 약 먹으면 금방 치료가 되죠. 근데 다음에 또 스스가무시의 병이 오면은 내 면역력이 없기 때문에 또 병원에 가야 돼요. 그것이 계속 반복되죠. 근데 내가 한번 이제 이런 경험을 하고 나면은 이 면역력이 커지기 때문에 이 다음에 같은 현상이 들어오면은 백혈구에서는 어떻게 생각을 해요? 너희들 올 테면 와봐라. 그렇게 되는 거죠. 백혈구가 자신이 생기는 거죠. 그렇죠. 한번 싸워봤으니까. 예. 그래서 면역력을 키워라고 얘기해요. 그 면역력을 키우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돼요? 어떤 상황이 벌어졌을 때 백혈구를 내가 도와주면 되는 거예요. 근데 이거를 병원에 가가지고서 주사 맞고 약 맞고 약 먹고 그런 현상이 있으면 또 똑같은 일이 반복된다는 얘기죠. 면역력이 안 커진다는 얘기죠. 이제 이해가 가셔요?
예.
예. 그러니까 만약에 피부에 어떤 발진 현상이 나타나면 스스가무시가 아니더라도 발진 현상이 나타나면 무조건 긁고 소금을 바르시고.
근데 빨리 안 나서요.
빨리 안 나서요. 권사님도 그냥 바르지 마세요.
자꾸 빨갛게 자꾸 그냥.
예. 예.
여름.